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로 이십육 절 말씀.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혹 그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아멘. 어, 일이 진행되어져 가는 상황을 보면 대제사장 사두개파거든요. 사두개파 사람들은 어, 예수님의 제자들을 아주 어, 점점 더 적개심을 어, 또 시기 질투를 더 굳게 하고 매우 어, 강한 적개심을 가지고 박해를 하고 있었고요. 그에 비해서 예수님의 부활, 믿는 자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부활을 믿지 않았던 사두개파와는 달리 부활을 믿고 있었던 바리새파 사람들은 좀 온건한 태도로 어, 사도들에게 이렇게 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매우 적대적으로, 바리새파 사람들은 온건한 방식으로 어, 박해했다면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 어, 초대교회 공동체의 어, 특징은 기쁨이 넘치는 매우 생명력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십오 절에 보면 특별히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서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어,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어, 교회에 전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 꼭 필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이 영적 싸움이고, 우리의 영적 싸움은 영혼들을 천국에 데려갈 거냐 지옥으로 빼앗길 거냐 이런 싸움이잖아요. 세상에서 뭐 그 어떤 다른 싸움이라기보다는 핵심은 영혼을 살려내느냐 살려내지 못하느냐 이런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영적 싸움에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교회의 거룩함이에요. 우리 자신과의 싸움이 영적 싸움의 핵심 같아요. 전도의 걸림돌 되는, 어, 반대로 전도의 디딤돌 되는 우리 교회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고 우리들이 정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시는 이 영적 싸움에 귀한 어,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쨌든 어, 이 영혼들을 살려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우리의 경험이나 경건과 믿음이 아니거든요. 그것도 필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서 능력과 표적과 기사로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선교의 열매들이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선교사들이 복음 전하죠. 최선을 다해서 힘쓰죠. 그러나 그 모든 노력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거는 선교지뿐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무슨 지혜로 아 정말 예수님을 안 믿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요. 바울의 말에 의하면 정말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거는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일일 수가 없어요. 몇몇 사람이 지어낸 게 아니잖아요. 정말 이 세상의 신, 사탄이 그들의 눈을 가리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어떻게 예수님을 믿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분명한 거를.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어두워졌으면, 영적으로 얼마나 어, 둔감하고 눈이 어, 가리워져 있으면 그 눈을 가리는 것, 교회의 타락한 모습들, 성도들에게 상처받은 경험들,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사람들의 마음 눈을 어둡게 하는 거잖아요, 사탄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건 상식적으로 이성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몇몇 사람이 지어내낸 허구가 아니잖아요. 너무나 분명한 역사잖아요. 그래서예요. 그래서 그 마음 눈을 밝혀주시는 것.
그건 성령님의 역사고, 또 표적과 기사로서 그들에게 경험되어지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증거들이 매우 전도에 어, 중요한 일들이죠. 그래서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어, 순복음교회 성도들의 그 체험적인 신앙을 추구하고 어, 기도 열심히 하고 은사를 사모하면서 전도 열심히 하는 거 배워야 된다고 봐요. 장로교인들이. 우리는 말씀에 대한 깊이와 건강한 신앙생활, 균형 잡힌 성경적인 신앙생활은 칭찬받을 수 있지만 뜨겁지 못하고 영혼을 구하려는 마음은 있지만 구체적으로 전도에 대한 열정들이 부족한 것들에 대해서는 회개해야 될 것 같아요. 배울 건 배워야죠. 잘못된 것은 배우지 못한다 하더라도 말이에요. 이단들 보세요. 얼마나 전도 열심히 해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배워야 되고 회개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져요. 그래서예요. 하나님께서 표적과 기사로 기도의 응답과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전도해 주시는 것, 죽어가는 영혼들을 함께 살려내는 것, 더불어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룩하고 경건하지 못한 부분들도 기도함으로써 싸워서 거룩하게 변화시켜야 되죠. 예. 그렇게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어요. 특별히 어떤 표적과 기사였냐면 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병든 사람들, 십육 절에 귀신으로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이 회복되어지는, 그 질병에 걸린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뿐 아니라 그 가족이 다 고통받잖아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뿐 아니라 그 가족이 다 고통받잖아요. 그런데 사도들을 통해서 병이 고쳐지고 더러운 귀신이 나아가서 그 사람이 온전해지면 얼마나 행복하게 되겠어요. 그래서요. 십삼 절이요. 그 나머지는 예, 솔로몬 행각은 두 번째 설교한 곳이었죠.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믿는 사람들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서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말씀을 배우는데 나머지는 두려워서 상종하는 사람이 없었대요. 백성들은 칭송했어요. 예. 그래서예요. 성도와 비성도가 좀 더 확실하게 구분되기 시작했어요. 믿는 자들이 함께 모이기 시작했고 백성들은 칭송은 하면서도 멀찍이 좀 거리를 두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두려워서예요. 사두개파 사람들에게 찍히면 출교당하고 위험해지니까 말이에요. 그러나 믿고 주님께로 나아오는 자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남녀의 큰 무리들이.
그래서요, 위협하고 박해가 시작되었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칭송은 하면서도 두려워서 멀찍이 믿지 못하고 그 교회에 어, 들어가지 못하고 멀찍이 있었지만 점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향해서 나와서 큰 무리가 믿기 시작했어요. 네, 어, 혹은 뭐 사람들이 병자들을 요와 담요 침대에 매트리스 같은 데다가 내서 길거리에다가 눕혀놓은 것은 베드로 그림자라도 지나가면 병이 나을까봐. 이거 뭐 미신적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졌던 그 혈루병 걸린 여인의 믿음과 같이, 당시에는 병원이 없었어요. 약국도 없었고요. 그냥 병 걸리면 민간요법 좀 하다가 죽는 거예요. 이천 년 전이잖아요. 그러니 불쌍한 사람들이죠. 그 혈루병 걸린 여인의 믿음과 같이 베드로를 참 하나님의 종이라고 믿고 인정하면서 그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베드로 그림자라도 덮일까, 그래서 질병을 고칠까 하는 믿음으로 마음으로 나온 것이죠. 그것을 정죄받을, 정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요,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구약 성경을 근거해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 말씀 선포, 복음 선포가 먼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표적과 기사, 특별히 병고침과 축사의 능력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선한 일들이 많아졌어요. 교회가 자기 재산을 팔아서 구제한다든지. 그래서 백성들의 칭송을 받기 시작하니까 당국의 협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점점 점점 남녀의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이런 패턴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죠? 먼저는 성경 중심적인 복음적인 어, 말씀 선포가 있어야 되고, 날마다 말씀을 배우는 말씀에 대한 바른 선포와 교육, 성경 교육이 있어야 되고, 그 성경 교육이 말씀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성경에서 튀어나오시는 성령의 능력, 특별히 병고침과 축사의 모습들이 전 지금도 나타나야 된다고 봐요. 그렇게 성령의 능력이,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한 회복이잖아요. 복음은 능력이잖아요. 그러니 무시로 깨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사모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 통해서, 그 사역을 통해서 회복돼야죠.
그리고 그 성령의 역사는 단순히 그런 능력과 은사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죠. 이기심을 극복하고 이타적인 사랑, 말로만 입술로만 어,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이 동반되는 실천적 사랑. 그러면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양재동에서 아, 띨들교회 좋은 교회라고, 참 저 사람들 좋은 사람들이라고 백성들의 칭송을 받겠죠? 그럼 전도 안 될 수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이러한 모습으로 점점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초대교회 모습이에요. 그랬더니 십칠 절 두 번째 사도들을 체포해서 재판하기 시작했어요. 나면서부터 서지 못했던, 걷지 못했던 사람을 고치고 전도했던 것이 첫 번째 어, 체포와 고발에, 어, 유, 어, 고발을 유지시켰다면, 이제 두 번째는 당국자들이 다시는 부활에 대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명령하고 내보냈는데 그것을 어긴 것에 대한 격분, 분노로 다시 체포가 이루어진 것이죠. 사두개인 당파가 마음의 시기가 가득해서 체포했어요. 참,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대제사장이라면 말씀이 틀렸다거나 뭐 바른 어, 진리의 선포가 없어서 체포하는 건 이해가 돼요. 그렇죠? 시기 질투가 가득해서 체포한다는 게 말이 돼요? 예수님의 제자들의 사역이 말씀에 어긋난다거나 그럼 체포해야죠. 진리와 어긋난다거나 체포해야 돼요. 그런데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었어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근데 여기서 사도들이어서 이제는 베드로뿐 아니라 사도들도 함께 가요. 이십구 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 첫 번째는 두 명만이었어요. 두 번째는 베드로와 사도들, 복수 형태를 쓰니까 베드로, 요한 한 사람이 아니에요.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냈어요. 사도들을. 가서 성전에서 생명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다 말하라. 주님의 천사가 말하니까 그렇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는 걸 또 어기는 거죠. 우리가 국법을 지키고 존중해야죠. 하지만 복음 전도의 사명을 위해서라면 어느 나라 법이든지 어길 수밖에 없잖아요. 크리스찬들이 위에 있는 권세에게 복종해야죠.
함부로 법을 어기면 안 돼요. 그러나 양보해서 안 될 것은 복음 전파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라면 어느 나라 법이든지, 뭐 대표적으로 북한의 법이겠죠. 무슬림들이나 그러한 국법을 어기고 우리가 타협 없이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죠. 사도들처럼 말이에요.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 잡아오라. 이제 두 번째 재판하려고 했더니 가서 사람이 없는데요. 옥문은 잠겨있고 지키는 사람들은 있는데 문 열고 들어가 보니까 감옥 안에 갇혀 있어야 될 사람들, 어제 가두었던 사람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이요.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일이 어떻게 될까 염려하면서 가서 봤더니 감옥에 가두었던 사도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감옥에 있어야 될 사람들이 가르치고 있었어요. 네. 그리고 다시 잡아왔어요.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는 제자들을. 하지만 백성들이 돌로 칠까봐 두려워서 어떻게 하지를 못했어요. 마귀 사탄은 복음이 전파되도록 수수방관하지 않아요. 가만히 있겠어요? 그래서예요. 지금도 교회를 허물려는 사탄의 시도는 포기하지가 않았을 거예요. 끊임없이 전개될 거예요. 그래서예요. 사도들을 위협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지 말라는 협박과 그런 전도의 걸림돌들은 수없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천 년 동안. 지금도 전도하지 않으면 가만 놔둬요. 왜 박해하겠어요? 그런데 전도하기 시작하면 어려움이 생겨요. 우리 뜨인돌교회가 적극적으로 영혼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전도하려고 하면 사탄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계속 문제들이 생겨요. 조용히 우리만 믿고 천국 가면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려고 요란 떨면 어려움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샘물교회 부러웠어요. 그런 정도 영적 수준이 되니까 순교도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걸 감당해낼 만한 영적 수준 된다고 저는 봐요. 복음 전해야죠.
순교의 제물이 바쳐져도 복음은 전해야죠. 아무런 박해도 어려움도 없이 조용히 우리만 믿고 천당 가는 교회, 죽은 교회잖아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살려내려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어려움이 생길 거예요. 제자들처럼 말이에요. 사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지 않고 조용히 눈치 보면서 했으면 박해도 없었어요. 그런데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니까 다시 투옥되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예요. 터툴리안이 로마 제국의 통치자들에게 말했어요. 우리를 죽이시오, 우리를 고문하시오, 우리를 정죄하시오, 우리를 갈아서 가루로 만드시오. 당신들이 우리를 소탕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잘할 것이요. 그 씨는 그리스도인들의 피요. 이게 유명한 터툴리안의 순교의 피가 교회 성장의 씨앗이라고 말하는 고백이에요. 박해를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 교회는 더 살아날 거라고. 왜요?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테니까 말이에요. 이러한 담대한 믿음과 희생과 복음의 헌신과 충성이 있기를, 영혼을 살려내기 위한 이 간절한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영혼을 살려내요? 깨어있지 않고 어떻게 영혼을 살려내요? 그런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 많은 영혼들 살려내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지금도 바르게 신앙생활하려 하면 박해가 시작됩니다. 뜨겁게 믿기 시작하면 박해가 시작됩니다. 영혼을 살려내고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사탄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며 선한 싸움 싸워가며 달려가야 될 길을 달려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많은 영혼들을 살려내게 하옵시되 표적과 기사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